안녕하세요. boodongsan chodan입니다. 이번에 촬영 요청을 받은 곳은 창원 지역인데요. 마산, 창원, 진해 통합도시인 창원 메가시티의 진해구 최대 규모 이천육백삼십팔 세대 대단지 아파트이자 최고 삼십칠 층 규모, 그리고 이십 평대부터 사십 평대까지 다양하게 구성된 두산과 엘지, 금호건설 합작으로 탄생하게 될 진해 최고의 브랜드 단지 창원 메가시티 자이앤위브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견본주택이 위치한 창원시와 아파트 공사 현장이 위치한 진해 대야지구 주변을 다녀왔는데요. 방문 전에 사전 자료 수집을 위해서 인터넷 검색을 쭉 해보니까 해당 아파트 바로 인근에 진해중앙초등학교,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개교 예정인 진해통합중학교, 진해고등학교 등 도보권 명문 학군이 위치하고 있고요. 직선거리 삼백 미터 이내에 진해중앙시장을 비롯해서 탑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연세병원 등 풍부한 인프라를 이미 갖춘 곳이고, 안민터널, 석동터널, 그리고 장복터널로 연결되는 귀곡 행암간 국도대체 우회도로, 그리고 진해산업로 등 마산, 창원, 진해 통합 생활을 가능케 해주는 교통망의 완성과 함께 단지 바로 옆에 들어서게 될 첨단 소재 및 부품 산업의 중심지 창원판 실리콘밸리로 불리는 진해 첨단 산업 연구단지 조성이 완료되는 이천이십팔 년경에는 약 일만 명 이상의 신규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예상되고, 상근 인구만 무려 이천여 명이 유입되는 등 지역 내 고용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전망이고요. 총 일조 육천억 원이 넘는 생산 유발 효과까지 기대되는 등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여서 특히 이로 인해 입주와 동시에 직주 근접 최강 입지 아파트로 자동 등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창원 도시철도 일, 이, 삼 호선 중 이 호선의 종착역인 진해역이 바로 인근에 위치하게 되는 등 대규모 개발 사업의 핵심 입지이기에 특히 관심 가져볼 만한 경상권 최고의 분양 소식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양팀의 민들레 차장님과 함께 자세한 분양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원 메가시티 어, 자이앤위브 아파트에 대한 도움 말씀 주실 건데 오늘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창원 메가시티 자이앤위브 민들레 차장이라고 합니다.
네.
앞쪽으로 근린생활시설들이 위치해 있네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소공원도 있고, 그죠?
여기 상가가 이제 앞쪽으로 해서 들어가 있고 소공원 있고, 저희가 진해에서는 가장 작은 건폐율을 자랑을 합니다.
예, 어.
그래서 십이 퍼센트.
음, 십이 퍼센트.
네, 그래서 나머지 한 팔십팔 퍼센트가 거의 다 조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조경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갔죠.
어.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요런 데 보시면, 그래서 저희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저층에서 바라보는 이런 조경들이 굉장히 예쁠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저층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잘 선택하셔서.
음. 네. 아, 맞아요. 저도 아파트 가보니까 한 십 층 이하로 내려와야 정원 조망이 멋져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한 오 층, 사 층에서 바라보는 그 정원 뷰가 굉장히 예쁘거든요.
네. 네. 또 손님들도 고층도 선호하지만 사실 중층, 저층 선호하시는 손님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예전에는 이제 고층이나 저층이나 가격이 같았기 때문에 무조건 고객님들이 고층을 선호를 하셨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타입별, 층수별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다 금액적으로 틀리기 때문에 저층을 하시더라도 내가 좀 저렴하게 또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오히려 선호하는 정원 조망을 선택하면서 가격은 낮게 맞출 수 있고, 그죠?
그렇죠. 낮게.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또 자료를 보니까 요 중앙 광장을 중심으로 해서 우측편이 자이고 좌측편이 위브 단지로 조성되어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블럭이 따로따로 정해져 있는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큰 평형대는 두산, 작은 평형대는 자이, 요렇게 보시면 되세요.
네. 음, 아, 자이. 아, 그렇구나.
네.
오히려 자이가 클 줄 알았는데 두산이 더 크네요, 그러면.
네, 좀 워-, 워낙 근데 두 건설사 다 브랜드라든지 인지도가 있는 건설사이기 때문에요.
네, 네. 단지 규모만큼이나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던데 어떤 평형대하고 타입들이 구성되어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저희 스물두 평 에이, 비 있고요.
음, 네,
스물다섯 평 에이, 비, 씨가 있고요.
네,
서른 평 에이, 비가 있고요.
네,
서른네 평 에이, 비, 씨, 디까지 있고요.
음,
마흔한 평은 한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다양한 평형대와 타입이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모델하우스 오셔가지고 그런 장단점, 타입별 그런 걸 자세하게 안내받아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네. 아, 굉장히 선택폭이 넓다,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고객님들은 헷갈릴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들 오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분양 조건은 또 어떻게 됩니까?
분양 조건은 이제 계약금 십 퍼센트가 들어가는데요.
네, 네,
일 차 계약금 천만 원 들어가면 되고, 나머지 한 달 이내에 그 천만 원을 뺀 십 퍼센트 금액 들어가면 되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가 전액 무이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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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이자, 네.
네, 그리고 그 입주할 때 삼십 퍼센트 잔금.
입주 시에, 네, 삼십 퍼센트, 네,
그래서 입주하는 이십팔 년 십이월 달까지 계약금 십 퍼센트만 있으시면 가능하십니다.
네, 네.
이쪽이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 위치죠.
네, 이쪽으로 해서.
여기가 보니까 지하 이 층하고 지하 일 층하고 이렇게 대규모 커뮤니티 시설이 위치한 곳인데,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 또 부탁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네네.
저쪽으로 가세요.
네네. 네. 지하 이 층에 보시면 저희가 아무래도 규모가 역대급으로 세대수가 많은 규모이기 때문에 커뮤니티 시설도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좋아하는 목욕탕입니다.
네. 네.
일종의 사우나.
사우나실.
예, 사우나가 여탕, 남탕 요렇게 되어 있고요.
네. 어, 구분되어 있고.
스크린 골프장도 보시면 굉장히 타석이 많죠.
음. 열 개 타석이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타석 있고 스크린 골프장도 있고 왼쪽 타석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크게 스크린 골프라든지 골프를 치실 수 있고 지엑스룸, 네, 정말 크게 들어가 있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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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엑스룸도 따로 있고, 그죠? 피트니스 센터도 따로 있고. 이게 지하 이 층에 위치한 곳이고, 지하 일 층도 한번 볼까요?
네, 지하 이 층이고요. 지하 일 층은 저희가 그 카페테리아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진해 최초로 조식 서비스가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아, 예, 예.
그 조식 서비스를 한다 하면은 이제 요 카페테리아에서 제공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우리 이제 그 자녀분 있으신 분들은 되게 좋으신 게, 그렇죠.
공부방이네, 그죠? 음, 음,
독서실이 있지만 남녀 나눠져 있고 또 프라이빗 독서실에서 집중을 해서 공부할 수 있게끔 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뭐 아기들 있는 곳 키즈 클럽, 네, 요런 것들도 있고, 뭐 작은 도서관 요런 것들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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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놀이방이네요. 네. 그러면 우리 저 견본주택 한번 보러 갈까요?
네.
네.
네, 네, 들어오시면 일반적인 신발장 한쪽 벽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공간을 상당히 잘 활용했다, 그죠?
그죠? 그리고 요런 이제 현관 전신경 같은 경우에도 보통은 옵션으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아담하지만, 아,
근데 저희는 그냥 들어갑니다.
네. 네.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됩니까?
네, 신발 신고 들어오셔서 편하게 관람하시면 되시고요.
네. 네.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
욕실이네요.
네.
오, 크다, 욕실이.
그죠? 스물두 평인데도 크죠?
음. 음. 역시 새 아파트다 보니까 공간을 상당히 잘 활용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것도 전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고,
맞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up 했을 때 저희가 기본적으로 다 제공은 해드리지만 내가 조금 더 고급스럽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up을 하시면 되십니다.
음, 오했을 때. 네. 음, 음.
그리고
톤 색상이 참 마음에 드네요.
그죠? 너무 밝고 예쁘죠?
아, 젊은 분들한테 딱 어울리는 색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맞아요. 그리고 요런 재질도 어, 정말 보기 힘든 재질이잖아요.
음.
좀 고급스럽죠.
어, 그러네요.
요런 재질 같은 경우에도.
또 이게 좀 석재 느낌이 난다, 그죠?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요런 것들 그다음 참 고급스럽고, 저희가 요 안에 붙박이장을 보시면 네, 고급스럽죠.
음. 아, 여기도 다 금속으로 되어 있다. 어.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뭐예요?
터치해보면 요거 이제 제습, 살균 따로 뭐 우리 요즘 에어드레서라든지 이런 거 구입하시잖아요.
음. 아, 예. 아, 옷, 저, 먼지 제거하고 이런 것들 하는 거구나.
네, 그런 것들. 그래서 우리 아기 옷 깔끔하게 하실 수 있게.
아, 스타일러라고 하죠. 그죠?
그렇죠.
그런 기능이네. 그죠? 음.
이렇게.
어, 아유, 이게 묵직하다, 문이.
그죠.
어, 이게, 어, 이게 완전히 고급인데?
튼튼하죠. 네. 그리고 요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자녀방 쪽으로 이렇게 베란다가 있고요.
음, 예.
여기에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음. 물론 우리가 스물두 평이라 해가지고 기대를 크게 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상당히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 면적에 비해서는.
요 방도 그죠. 스물두 평 치고는 자녀방도 넓게 나왔죠?
네. 여기 또 요 좀 깨알같이 또 옆면도 자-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해놨네요.
그렇죠. 네, 화장대 별도로 필요 없이 수납장이랑 다 되어 있죠.
어이구. 네. 아이고, 좋네.
네.
음, 여기도 괜찮네.
넓죠? 네.
아, 마치 이십오 평형에 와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처음 신혼생활 할 때 이십오 평형 아파트에 살았는데 그때 그 거실 크기 같은데요.
네. 그죠?
<laughs> 예.
굉장히 넓게 나와서 고객님들이 오, 스물두 평 진짜 잘 나왔다라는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네. 어, 예. 창도 통창으로 돼 있고, 그죠?
네, 맞습니다.
어,
창도 통창이고 저희가 여기 유리난간이 설치가 되거든요.
음, 네.
보통 철제형으로 들어가면 시야에 방해를 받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유리난간이기 때문에 아주 어, 깨끗한 조망을 보실 수 있으세요.
음, 네, 그러네요. 아, 진짜 굉장히 넓다.
그죠? 부엌도 너무 예쁘게 나왔죠.
예,
그리고 또 저희 아파트 장점, 창 보세요.
예.
주방 창.
음, 예.
굉장히 넓죠. 보통은 요렇게 반창 정도 커봐야 반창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널찍한 창이라서 환기, 문 열어놨을 때 맞바람 치는 요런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어, 그러네요. 어, 예. 그 여기도 또 특, 특색이 있네요.
네, 요거 장식장.
어, 장식장이에요?
네, 요 장식장도 기본으로 확장을 하시면 들어가게 되지만 내가 업을 하고 싶다 하시면 더 고급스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음, 음, 음. 아, 이거보다 더 고급스럽게도 가능하다는 말이네요.
네, 네, 요거 지금 네, 세라믹으로 들어가 있어요.
예. 이 공간도 아담하게 잘 정돈이 돼 있다, 그죠?
네, 사 인용 식탁 넣어도 충분하죠.
음, 음, 그리고 이쪽에는 어, 냉장고 수납 공간인 것 같다, 그죠?
여기는 이제 장, 냉장고장. 네, 요거는 그리고 부엌도 너무 예쁘죠, 색감.
네. 네, 그러네요.
음, 네.
아, 참 이쁘게 해놨네.
그리고 다용도실.
와, 이런 것도 작은 평형이지만 깊고 넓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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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업그레이드네요.
네, 요런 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요런 지금 위에 상판이 세라믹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거 그죠?
음, 주방에 이 창이 이렇게 크니까 너무 좋다, 그죠? 예. 그럼 이쪽에 한번 볼까요?
네, 여기는 다용도실. 네, 세탁기실이라고 보시면 되죠.
다용도실. 음, 어, 두 개가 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구나.
세탁실. 네, 되고 뒤에도 창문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환기시키는 데는 네.
음, 네, 환기도 충분하고, 예. 이거 뭐 간단하게 요 뭐 재활용 수거함 같은 거 갖다 놓을 공간도 충분히 있다, 그죠?
네. 그렇죠. 충분하죠.
네.
네.
총 방이 몇 개예요?
저희가 스물두 평인데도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들어갑니다.
<laughs> 진짜.
<laughs> 놀랍죠?
야, 그건 진짜 이- 깜짝 놀랐네.
<laughs> 안방 크기.
아, 어.
예, 한번 보시고.
물론 뭐 다른 평형에 비해서 방이 작은 편이지만 이 정도면 충분해요.
네, 그래도 스물두 평이면 네, 그냥 침대 하나 놓고 화장대 하나 놓을 정도의 공간은 충분하니까.
예, 예. 아유, 아니 안방이 이 정도 크기인데 방이 세 개라는 게 저는 너무 놀랍네요.
그쵸.
네. 아이고 진짜.
그리고 우리 또 화장실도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아, 대신 욕조가 없다, 그죠, 여기는? 아, 물론 바깥에 욕조가 있었죠.
네. 바깥에는 욕조는 아니고요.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파티션. 네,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
아, 그러면 공간이 좀 좁다는 것 때문에 욕조는 이제 포기를 해야 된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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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즘에는 사실은 욕조를 크게 사용은 안 하시니까.
음, 음, 맞아.
네. 음.
저도 샤워할 때 욕조에 들어가서 샤워하는 뿐이지 탕에 물 받아가 쓰지는 않아요, 그죠?
그치. 물 받아서 막 쓰거나 그렇진 않죠. 맞죠?
네. 그런 의미에서는 특별하게.
네. 그리고 이 방이 또 크게 나왔습니다.
네. 아우, 이거는,
<laughs> 그죠?
이건 이십이 평이 아닌데요.
그죠?
음, 와, 굉장히 큰데, 이거는.
음. 네, 네. 그래서 요 타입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 방에 이제 붙박이장을 넣는다든지 해서 뭐 드레스룸으로 하-, 활용을 하셔도 되시고, 방이 안방 크기, 안방 크기 정도로 해서 나왔기 때문에요.
네. 네. 그래요. 어.
충분히 쓸모가 있습니다.
아, 이건 그냥 방이 이십이 평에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크기인데.
그죠?
<laughs> 어,
저희가 이십, 좀 이따 제가 스물다섯 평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정말 역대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와, 진짜. 우리 작은 평수 선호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선택하신다고 하면 제가 본 지금까지의 아파트들 중에서는 최고로 넓게 공간을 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예.
자, 여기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들어갑니다.
아, 조금, 예, 좀 번잡한데 좀 이해를 해주시고 시청하시는 분들은 예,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신발장 요런 거는 이제 똑같습니다.
여기가 신발장이고요. 어, 우측도 아까 마찬가지네요. 그죠? 이쪽이.
네.
네. 그 다음에
그다음에 자녀방.
음, 첫 번째 방이네요.
네.
어, 여기도 크기는 비슷하다, 아까하고, 그죠?
여기도 그죠? 네.
어.
저희가 스물다섯 평 A타입 같은 경우 포베이 구조인데도요, 방 넓이가 널찍널찍하게 나왔어요.
음, 음, 네.
보통은 포베이로 들어가려고 하면 폭이 좁거든요, 방의 폭이. 근데 여기는 넓게 나왔다라는 거.
네, 네. 네. 아, 이건 아까하고 다르게 연결이 되어 있다, 그죠?
요 방도 넓죠. 네, 네, 네.
음. 이 방도 꽤 넓다, 그죠?
그죠?
음. 아, 우리 애들 방 하면 딱 좋겠네.
<laughs> 네.
창도 반창이지만 굉장히 시야가 넓게 이렇게 크게 이제 열어놨다, 그죠?
네. 시원하게 되어 있죠. 네.
네. 그다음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공용 화장실, 공용 욕실.
현관 공용 화장실. 아, 여기가 욕조가 있다, 그죠?
네, 네.
음. 욕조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선택하시면 되겠다.
네. 그리고
거실은 아까 이십이 평하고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 그죠?
네. 그래도 거실이 조금 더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더 큰 거예요?
네.
음. 어, 여기도 유리난간으로 돼 있고, 그죠?
네, 유리난간.
네.
네.
아, 이 폭이 조금 넓은 느낌이 드네.
네, 요 폭이 좀 넓고, 그 다음에 부엌 쪽으로 해서 주방 쪽이 굉장히 넓죠.
이쪽 폭이 조금 넓네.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네요.
여기는 거의 서른 평대 가셔야지 나올 수 있는 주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네요.
굉장히 넓죠.
음.
아,
스물다섯 평인데도 한 삼십 평은 돼 보이지 않습니까?
어, 그러네요.
음. 그래서 굉장히 넓고, 그죠?
요 주방만 보면 그렇다, 그죠? 네.
그리고 스물두 평보다 확실히,
아, 근데 자재들이 이리 어째 고급스럽노.
그죠?
네.
예쁘죠?
그리고 이쪽이 다용도실이네요.
네.
아, 여기가 확실히 더 넓네, 그죠?
더 넓죠?
음.
조금 더 시원하죠?
네, 그러네요. 이쪽에 또 공간이 제법 있다 보니까 여기는 저 재활용 저 물품 보관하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겠다, 그죠?
네. 네.
음, 안방.
여기가 또 역대급으로 아주 멋진 안방입니다. 자, 안방 크기 스물다섯 평인데도 굉장히 넓죠?
어, 어, 아까 우리 이십이 평하고 차이가 있습니까?
어, 조금 더 넓어요, 여기가.
넓어요? 근데 저는 뭐 느낌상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그리고 한쪽으로 볼까?
여기가
아, 여기 드레스룸이 있구나.
드레스룸.
<gasps> 와, 드레스룸 크다.
드레스룸이 엄청나죠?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스물다섯 평에서 절대 나올 수 없는 드레스룸.
음. 음.
근데 여기서 놀라시지 마시고 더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 그죠?
<laughs> 어, 이건 진짜 이상하다.
기역자 형태로 해서 굉장히 드레스룸이 넓게 나왔어요.
아, 진짜 제가 살고 있는 집이 마흔두 평인데 우리 드레스룸의 네 배예요, 이 크기가.
네. 아, 진짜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런 화, 화장대도 보면 되게 고급스럽죠?
와, 굉장하다.
네, 요즘에요.
네. 아, 이건 그냥 기본 옵션이에요?
요거 그렇죠. 요거 다 들어가는 품목입니다.
음, 아, 그리고, 아, 조명 이것도 참 이쁘다.
네, 네, 그죠.
아, 우와, 이 드레스룸 진짜 역대급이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 역대, 그죠.
아.
전부 다 우아하세요. <laughs> 들어오시면 우와 이렇게.
<laughs> 그래.
그리고 창이 또 있어서 좋아하시죠.
이거는, 음, 그러네요.
네, 창이 또 넓죠.
오, 맞다, 맞다, 맞다.
크게 크게 돼 있어서 환기라든지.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제습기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예, 요거는 이제 선택사항인데요.
어, 어, 저라면 선택할 것 같아요.
굳이 창이 있기 때문에 선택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요.
예, 이게 또 습기 같은 것 때문에 좀 민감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네. 네, 이제 그거는 이제 취향 따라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런 분들은 네, 네, 음, 음, 네, 굉장히 크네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도 스물다섯 평인데 크죠? 네. 요즘 젊으신 분들이 조금 많이 선호를 하는 스타일.
확실히 칠사 타입 들어오니까 현관 공간이 넓어요.
네, 넓어졌죠. 예.
예.
그리고 양 옆으로 여기는 신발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양쪽 다 신발장이에요.
네, 네.
어, 어, 여기는 거울형 신발장이고, 그죠?
이렇게 지금 네, 그래서 나가기 전에 외모 체크하시면 되시고, 네.
네, 네. 음, 음, 그래.
그리고 왔을 때 자녀방 두 개가 같이 들어있죠.
음, 네.
그래서 요 자녀방 한번 보세요. 서른 평인데 방이 엄청 크게 나왔죠.
어휴, 꽤 크다. 어, 엄청 크네요.
네. 서른 평 요즘 신축하는 다른 아파트 모델하우스 가시면 정말 작거든요.
음, 네.
요만하거든요, 자녀방이.
어, 진짜 크다.
네.
혹시 저 붙박이장이 없어서 크게 보이는 건 아니겠죠?
그렇진 않습니다. 이거 방 자체가 이 점 칠, 삼 점 칠이거든요.
음,
여기 방이.
음, 음, 음.
그래서 굉장히 넓어요. 여기 폭이 굉장히 넓잖아요.
네, 맞아요.
네, 보통은 삼 점 삼 정도 나오죠.
음, 음.
네.
사십 센티미터나 크네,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넓죠.
사십 센티미터 두 뼘이다, 그죠?
그러니까.
꽤 크네.
요 방도 보시면은 조금 길게 되어 있죠.
음. 네, 여기 좀 창이 좀 독특해요.
네, 크기가.
일반적으로 통창으로 밑으로 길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렇진 않고 반창이다, 그죠?
네. 네, 네, 반창. 네, 반창인데도 뭐 깝깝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죠.
음, 음, 대신 좀 안정감이 있어 보인다, 그죠?
더 안정감이 있고 장 뭐 이렇게 우리 그 서랍장 같은 거 놓기에도 차라리 요게 더 낫죠.
음, 음, 네, 그러네. 음.
네.
아, 그리고 아까 저쪽 방에서 없었던 붙박이장이 위치해 있고, 그죠?
붙박이장이 요렇게 되어 있고.
근데 여기 붙박이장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그죠, 예쁘죠.
진짜 예쁜 건 예쁜 거지만 이 만져보면 이게 묵직한 게 정말 고급스럽더라.
음, 고, 맞아요. 네, 가볍지 않죠. 네.
어.
자녀방 쪽으로 해서 여기가 이제 네, 욕조가 들어가는.
음, 음, 맞아요. 현관 욕실 나왔었네. 어, 욕조 들어가는 욕실이네.
네.
여기 전부 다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다, 그죠?
그죠. 여기 이쪽으로 이제 기본은 어떻게 들어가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음. 보니까 아니요, 보니까 이게 무광인 거는 옵션이고 유광은 기본이다, 그죠?
네. 네.
어, 그 차이다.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냐 아니냐, 요 차이.
그러니까 그렇죠. 맞아요.
음. 음.
그리고 요거 팬트리.
아, 팬트리 공간.
네.
음.
팬트리가 굉장히 크, 크게 들어가죠.
어, 여기 넓다, 그죠?
서른 평이지만 주부님들이 또 뭐 주방용품부터 해서 뭐 굉장히 많잖아요.
음. 아니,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십이 평, 이십오 평 볼 때도 그것만 해도 충분히 좋았는데 이거 보니까 또 욕심 생겨요.
네. 자, 그쵸. <laughs> 볼수록 아마 볼수록 마음에 드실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요 타입의 최대 장점은 이면창입니다. 그래서 앞에도 창이 있어서 조망을 보실 수 있지만 옆에서도 보실 수 있거든요.
어, 그러네요. 맞아요, 맞아요. 음,
남동, 남서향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뜨는 해와 저녁에 지는 해를 다 보실 수 있는 거라서 네, 네.
음, 음, 확실히 채광에는 유리하겠다, 그죠?
하루 종일 밝은 집.
그리고 원래 또 타워형이 좀 환기 쪽에는 좀 취약한 부분이 있는데 이면창이다 보니까 환기에도 큰 문제가 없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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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거실이 상당히 넓은 것 같아요.
그쵸. 서른 평이지만 서른네 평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굉장히 넓게 잘 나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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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방부터 해서.
어, 아, 그리고 여기도 또 특이하네요.
네.
여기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음,
어, 맞아요. 수납 공간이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그냥 지저분한 거는 다 넣으시면 됩니다.
음, 이게 거실에서 사용하는 수납 공간 형태다, 그죠?
네. 그죠. 네, 맞습니다.
어, 여기서 간단하게 차 준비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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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보통은 요즘 신축 가시면은 이제 위에 상판이 엔지니어드 스톤도 사실은 유상으로 들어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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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확장을 하시면 이건 기본으로, 기본으로.
음, 확장만 해도 이렇게 해주시는 기본이네요.
예, 근데 내가 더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세라믹으로, 그러면 유상입니다.
어. 음, 음,
그래서 기본 그 자재 자체들이 다 고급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네요.
날로 날로 이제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제품들도 업그레이드 되고 이거 보다가 또 저거 보면 더 하고 싶고 <laughs> 욕심이 생기네요.
네. 네. 그쵸, 맞아요. <laughs> 맞아요.
어. 아, 여긴 정사각형에서 공간이 더 넓네, 그죠?
네, 더 확실히 넓어졌죠?
음, 예.
갈수록 넓어집니다.
네.
네, 크기 때문에.
창도 이렇게 넓어가지고 환기도 참 이롭게 했고, 그죠?
네. 네. 네.
네.
안방 크기도 보시면 굉장히 넓죠.
아우, 크다. 네.
네. 삼 점 사, 삼 점 오 해서, 어, 안방 크기도 굉장히 넓습니다.
음, 음, 네. 음, 여기는, 네.
앞베란다의 폭도 보시면 요즘 다른 신축보다도 하나가 타일이 하나 정도가 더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런 거예요.
네, 좀 넓어요.
음, 음, 광폭이구나.
네. 그죠? 네, 네.
음.
그리고 드레스룸을 또 보셔야죠.
또 드레스룸이 궁금하네요. 네.
여기는 드레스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 양쪽으로 이렇게 형태네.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입구 쪽에 드레스룸이 있고, 그 안으로 또 욕실이 이렇게 있네요.
네네.
그죠?
안쪽으로 화장실.
음. 어, 드레스룸도 원래 보통 삼십 평대가 이 정도 크기인데, 그죠?
그 맞아요.
음, 아까 이십이 평은 진짜 굉장하다.
네.
이십, 이십오 평.
이십오 평. 네, 이십오 평은 정말 잘 나온 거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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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팬트리라든지 또 이런 또 큼직큼직한 방도 크게 나왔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삼십 평보다도 훨씬 저희도 잘 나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여기가 부부 욕실이네요.
요런 게 이제 저희가 기본으로 들어가는 사양들이에요.
음, 기본 사양이고, 어, 아까 고급 사양 같은 경우는 이제 변기 일체형이고, 그죠?
네, 네. 더 업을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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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리고,
고급 변기. 네, 여기가 이제 서른네 평 A타입 판상형.
네. A타입이면 판상형이겠다, 그죠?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평형대가 더 커졌기 때문에 신발장과 팬트리, 현관 팬트리가 들어갑니다.
네. 어, 예. 어우.
현관 팬트리.
와, 아이고야, 이거 깊다, 그죠?
네, 깊고 넓고.
깊고 넓고. 와. 와, 안에 뭐 얼마나 들어가는 거야?
<laughs> 정말 웬만한 건 다 들어가겠죠. 요즘 젊으신 분들 캠핑 장비라든지 이런 거 많으실 텐데 다 넣으셔도.
음. 그리고 여기 시스템 선반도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그쵸.
예. 어, 좋다.
네.
여기는 고급 옵션으로 들어간 앞, 저, 욕실이다, 그죠?
네. 네.
음. 욕조가 있고, 그리고 참 바닥에 난방이 된다고 얘기 들었는데 이십이 평, 이십오 평 다 되는 거죠?
네. 바닥 난방 됩니다. 네. 다. 네.
음, 그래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자녀방, 요 방도 넓게 나왔죠.
여기가 작은 방이네요. 음, 음, 붙박이장이고, 여기도 반창이고, 어, 또 이런 게 있구나.
붙박이장 들어가고. 네, 반창. 네. 그리고 요 타입의 장점은 방이 네 개라는 거.
음, 방이 네 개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뭐 방이 좀 많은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요 타입을 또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방이 네 개라고 하면 알파룸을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근데 알파룸이지만 방의 기능을 충분히 다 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로 해서 나와.
음, 음, 그럼 넓다는 말씀이시다, 그죠?
맞아요. 네.
음,
알파룸인데 넓죠?
어, 이거는 그냥 일반 룸인데?
창도 있고, 그죠?
<laughs> 와, 이건 그냥 알파룸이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방이 네 개. 그죠?
그냥 방 네 개 이래 하면 되겠다.
방 네 개. 네.
그, 그만큼 크다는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네.
또 여기는 저 남편분 서재로 쓰시면 딱 맞겠다, 그죠?
네. 그죠? 취미 공간 뭐 이런 것들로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또 입구에 또 이게 또 있네요.
네, 요것도 장식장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죠.
음,
그래서 요즘에 와인 좋아하시고 그렇잖아요.
음, 네.
근데 와인 거리 이런 것도 딱딱딱 하시고.
이게 홈바 형태다, 그죠?
네, 맞아요.
음. 아, 여기 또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네.
고급스럽죠? 네.
어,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잘 활용하시겠네요.
네. 네. 그리고 부엌 쪽으로 보시면 지금 네, 네.
음. 음, 그리고 이 식탁도 육 인용 식탁이다, 그죠? 어.
낮 육 인용인데도 뭐 깝깝하거나 뭐 비좁아 보이거나 그런 거 전혀 없죠.
아, 넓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자, 부엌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어, 요 폭이 넓다, 그죠?
네, 여기도 넓고.
어, 음, 그래요.
네. 음.
우리 저, 이 활동 반경이 주부님들 이렇게 움직이실 때 아주 여유로운 공간을, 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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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딱 좋은 동선이죠.
네, 맞아요.
네.
요것도, 아, 이게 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죠?
음, 깊고 넓고.
네.
요즘 워낙 좋은 재질의 제품들이 많이 나오니까 이 구경만 보면 욕심이 난다. <laughs> 그래갖고 수납 공간도 상당히 많네요.
그죠? 네, 수납 공간도 많고.
음, 그 다음에 여기는 오븐이다, 그죠?
네.
오븐이고,
그리고 서랍도 보시면 이렇게.
이건 뭐 국산이 아닌 것 같은데.
네, 독일 최고.
음, 냉장고 이렇게 냉장고요.
네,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저희가 자리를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쵸?
요거는 이제 선택사항.
음, 네, 맞아요.
네.
여기 또 수납 공간이 저도 있고, 여기 또 수납 공간 같은데, 그죠?
네, 위에도 수납을 하실 수 있고요. 네, 이제 선택사항.
음, 음, 아유, 이런 거는.
네, 굉장히 좋죠, 이런 부분들. 그리고 다용도실 또 확실히 넓어졌죠.
아, 그러네. <laughs> 어,
<laughs> 충분히 들어가서 뭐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여기는 넓어요.
어, 음.
음.
우리가 이제 중고 차를 사러 갈 때 모닝 사러 갔다가 람보르기니 산다는 말 있잖아요.
네. 네. <laughs> 볼수록 욕심이 나죠.
딱 그 느낌이네. 예, 딱 그 느낌이네.
볼수록.
예.
네.
이 폭이 굉장히 넓다, 그죠?
네, 폭이 굉장히 넓죠.
음. 또 환기도 확실하게 좀 창이 크니까, 그죠?
네, 이렇게 보시면 네, 굉장히 넓게 저희가 되어 있죠.
맞통풍도 좋고. 음, 음, 맞아요.
서른네 평이지만.
그 알파룸 쪽에 보면 이 공간이 비어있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더 넓게 느껴진다, 그죠?
네, 네, 그죠.
네, 그렇고 역시 넓다.
네.
어.
그리고 드레스룸 한번 보시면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네요.
그죠?
아.
제가 아까 이십오 평 드레스룸에 너무 충격을 받아서 이건 충격까지는 아닌데 이 폭이 굉장히 넓네요, 그죠?
네. <laughs> 그래도 그죠?
네.
네, 아까 이 스물다섯 평은 이제 기역자형으로 해서 드레스룸이 예, 되어 있었고, 네, 여기는 이제 그냥 방처럼 생겼죠, 일종의.
아. 네. 어, 환기창도 있고, 어, 그 다음 또 맞아요.
네.
여기다가 또 옵션으로 이런 것까지 하나 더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가능하시고, 네, 그리고 안방 화장실.
음, 아, 그리고 이 시스템 선반이 너무 고급스럽다.
네, 맞아요.
어.
이런 것도 고급스럽게 하시려면 또 다른 곳은 유상으로 들어가거든요.
음, 음, 그래요. 여기도 확실히 저 유상 이거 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고급스럽게 느껴지네.
네, 고급스럽죠? 네. 근데 뭐 굳이, 어, 선택을 안 하셔도 저희가 기본,
아니, 보신 분들은 욕심이 나게 생겼어요. 이게 보니까 <laughs> 너무 예뻐요. 이게 굉장히 예쁘다.
네, 네.
아, 진짜.
세련됐죠?
음. 차장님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네.
오늘 큰 도움 주신 우리 차장님께 직접 안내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위 상단에 보이는 전화로 전화를 주시고요.
네.
boodongsan chodan 유튜브 보고, 어, 전화 준다라고 말씀을 주시면 저 민들레 차장이 또 특별한 사은품도 준비를 해놨고요. 제일 좋은 동호수 제가 선점을 해서 우리 고객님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꼭 우리 민들레 실장님께 사전 방문 예약 꼭 하시는 전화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동산 초단이었습니다. 여러분 항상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Il n'y a pas de temps, tu n'as plus le temps, oh, pour réfléchir, oh, pour t'enfuir.